원하느니, 내 dancing 파티를 원하니? 물론이지. 그녀는 거기에 가기를 원해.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뭐라고 해야 돼?
2번.
이거 왜? 이거 뭐죠?
강조.
강조죠. Do 다음에 동사형 넣어야 되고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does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강조할 때 뭘 쓴다? do나 does나 did를 쓴다.
does.
일반적일 때, 3인칭 단수일 때, 과거일 때. 그치? 네, 이번에 그러면 너는 나와 함께 오길 원하니? 그랬더니 물론이지. 만약 네가 허락한다면 뭐 나와야 되죠?
2번.
2번 왜 되죠?
She 뒤에 중복되는 부분 생략할 수 있어.
To come with you. 이거 원래 이거였잖아. 근데 반복하고 싶지 않으니까 to만 남기고 뭐하는 거야? 없애고 뭐라고 해?
태부정.
대부정사라고 하죠. 네, 3번.
3번.
나는 잠을 잘 수 없어. 뭐 때문에? 소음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소음 때문에. 나도 이렇게 돼야 되지. 뭐죠?
Neither can I.
Neither can I. 원래 neither 동사인데 조동사일 땐 조동사를 쓰고요. 일반 동사일 땐 do나 does나 did를 쓰고, 비동사일 땐 비동사를 써서 네, neither can I 주어도라는 뜻이죠. 그치? 나도 이렇게 나지. 4번 생략할 수 있는 것은 4번에 뭘 생각할 수 있죠?
5번.
5번 앞에 play basketball today가 있기 때문에 또 쓰고 싶지 않아서 없앨 수 있지. 중복되는 거 생각한다. 네, 5번은 답은?
4번.
4번 왜 4번이지? 부정어나 only가 문장 앞으로 이동할 때는 주어의 동사는 도치되는데 어떻게 도치된다?
의문사.
의문 어순으로 도치된다. 이 의문 어순이란 말이 되게 중요해. 네, 이렇게 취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원래 Susan realized인데 did Susan realize로 바뀐 거죠. 네, 6번. 엄마, 네, 에이미가 내가 원하는 사람이에요. 초대하기로 나의 생일 파티에. 밖에 봐. 네, 그녀가 온다라고 해야 되겠지.
A는 she고 아니에요.
She, 아니죠. 아닙니다. 뭐죠? It입니다. 왜 it이지? It is that 사이에 사람일 때는 who 사이에다가 집어넣고 강조할 수 있지. 그러니까 에이미를 강조하는 거란 말이야. 그치? 네, 그 다음에 뒤는
She요.
She가 아니라 뭐죠?
이것도 it이네.
이것도 에이미죠. 왜 에이미가 나와야 되죠? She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Here comes she가 나와야 돼.
아, 네.
알지? 근데 she가 대명사로 쓸 때는, 명사로 쓸 때는 어떻게 한다? 네, 중간에 들어간다. 알지? 다음 몇 번? 2번.
2번.
알지?
그 다음에 밑줄 부분을 강조하는 문장으로 잘못 쓰인 것은, 이거 답만 하겠습니다. 답은 몇 번이냐면요. 답은 2번인데, 근데 왜 2번이냐면 동사를 it is that 강조문법으로 동사를 강조할 수 없지. 동사를 강조하려면 뭐 강조해야 돼?
기,
여기서는 did로 강조해야 되죠. <clears throat> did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강조해야 되지. 나머지는 강조하고 싶은 말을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 it is that 사이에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요만 해석해주면 바로 다름 아닌 아침에 팀이 몇몇 사과를 샀다 마켓에서 이런 식이죠. 8번. 빈칸의 공통으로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녀는 시애틀에 갔대. 그리고 제이도 그랬대. 제이도 그러니까 뭐니?
기자,
Did, so did 제이죠. 과거니까 do가 아니라 did가 나와야 되겠지. 그지? 9번. 이번 단어는 좀 어렵다기보다 양이 많아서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셔야 됩니다. 9번에 그 문내 doorway에 서 있었대. 헬렌의 아버지가 서 있었대. 그는 답은 나왔네요. 답은 3번이죠. Did 뒤에 또 뭐가 나와야 돼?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동사를 강조할 땐 뭘 쓴다? Do, did, does 동사 원형을 쓴다. 그치? 그 다음에 우리 중 아무도 전에 대만에 가본 적이 없다. 아무도 가본 적이 없대. 그럼 전체 부정을 써야 될 거냐?
No.
None of us죠. Neither는 둘일 때 아무도를 얘기하는 거지. 그렇죠? 근데 none 전체를 얘기하는 거니까 none of us죠. 그 다음에 7번. 그는 그런 노래를 들은 적이 없다. 네, 그럼 never 앞으로 나갔어. 그럼 도치돼야 돼. 근데 1번은 did he, he하면 말이 되지, heard는 말이 안 되지. 이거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되지.
안,
만약에 has he heard는 말이 되지, 이거는. 그래서 그 다음에 도치 안 됐으니까 안 되고, 안 되고. 그럼 5번 아니면 6인데 근데 답이 나왔네요. 답은 4번.
4번,
그래서 의문 어순이라는 거 항상 조심하시고요. 부분부정을 나타내는 문장이 아닌 것은, 네, 부분부정을 나타내는 문장이 아닌 것은 답은 3번이죠.
3번,
아까 했던 전체 부정이지. 외국 손님들이 네, 빠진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라는 뜻이죠. absent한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아, 밑줄 부분이 생략 가능한 문장의 개수는 생략 가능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어떻습니까?
가능,
가능하죠. 2번은 가능하죠.
가능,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지. 3번은 아, 안 된다.
안 돼,
2번 안 된다. 아, 냅두자. 3번은 3번 안 되지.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면 안 되지. 4번은
제,
가죠. 동사, 대동 쓸 수 있으면 가능하죠. 그 다음에 5번은 되죠. 답은? 답은?
한 개,
한 개. 맞지?
아, 생략 가능한 문장
좀 이상한데, 이거? 왜? 아, 생략 가능한 문장? 그 다음에 몇 번 그러면?
4번,
4번. 맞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지? 그 다음에 14번 들어갑니다. 두 문제의 의미가 같지 않은 것은, 네, 답 같지 않은 것만 할까요? 답만 보죠.
2번,
2번. Not everybody는 뭐야?
그,
뭐니? 밑에 everybody didn't know that news 뭘까? 사실 이거는 좀 잘못 만든 문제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안 쓰이는데 정확히 하자면 밑에는 모든 사람이 그 뉴스를 알진 않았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다는 부분 부정 얘기하는 거고, 이건 이제 전체 부정 얘기한다는 건데 요즘은 이렇게 안 씁니다. 사실. 그죠? 네. 그래서 nobody라고 쓰지 not everybody라고 안 써요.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15번 강조를 나타내는 문장이 아닌 것은, 네, 강조를 한다는 문장이 아닌 게 뭐죠?
3번.
3번. 3번 왜 강조가 아니지? 이때는 이건 동사 원형이 아니라 그냥 하다라는 과거형이지.
그냥 동사.
그치? 했다라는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아니고. 네, 밑줄 친 it에 쓰임이 나오냐 나는 it이 뭘로 쓰였니?
강.
강조로 쓰였죠. it is 때 강조 music을 강조한 거지. 바로 다니면은 음악을 그녀 가르친다. 미술학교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술학교에서. 그다음 강조 아닌 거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강조 아닌 건 5번.
5번.
왜 5번이죠?
가주.
가주어죠. that 이하가 진짜 주어, it이 가주어죠. 놀랍다. 뭐가 놀라워? 그녀가 영화배우랑 결혼할 거라는 것이 놀랍다. 네. 그 다음에 17번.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빈칸 알맞은 말 쓰시오. 나는 수학을 잘하는데 제이니도 또한 잘하는데, 그러면 나는 수학을 잘하죠. 제니도 그렇죠. 뭐죠? So is be동사니까 is 써야 되겠지?
So is
제니 이렇게 하면 되겠죠. So 동사 주어. 이제 아, 18번 어법상 어색한 것은, 네, 어법상 어색한 거 들어가겠습니다. 네, 뭐가 어색합니까?
3번.
3번 왜 뭐가 어색하니?
어리 here 뒤로.
어디?
그러니까 동사가
왜 그래야 되죠? 왜? 아까 내가 얘기 잘못했다. 아까 몇 번 문제였지? 아까 거꾸로 얘기했네, 내가.
그 네.
요거. 요거 내가 말 잘못했어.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했어? 이게 뭐라 그러니?
Here she comes
Here she comes. 이게 답이네. 그죠? Here she comes죠? Amy가 나오면 어디로 가야 돼, 얘가? 대명 명사일 때는.
뒤로.
뒤로 가야 되잖아. 그지? Here she comes. 여기 다시 여기 뭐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요? 큰일 날 뻔했네. 어떻게 바뀌었다고? 몇 번 했니, 아까?
그 18번
아, 이 지금 주어가 뭐야? 대명사가 아니라 명사잖아. 명사일 때 어디로 간다?
뒤로.
이 뒤로 가죠. 맞아. 아, 너무, 너무 다 중요한 문법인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내가 다 이상한 얘기하면 이상하다 얘기해주세요. 생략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골라라. 네, A번 어떻습니까?
생략할 수 없는 게 앞에 있는 주어는 she인데 뒤에 있는 주어는 뭐야? The building이지. 주어가 다르지. 그럴 때는 생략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이거는 똑같은 게 생각할 수 있지. 주어 플러스 비동사. 이거 생략할 수 있지. she도 that 부정사.
아니지 않아요.
어?
차 위에는 차이
아, 큰일 날 뻔했네 또. 여기는 Chinese food, 여기는 또 Italian food네. 장난쳤네. 그래서 생략할 수 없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생략할 수 있죠.
생각할 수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는 생각할 수 있지만 접속사까지 생각할 수 없죠.
없어.
답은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B, D 이렇게 되겠죠. 잘 만들었네요. 함정 포함면서. 괄호 안에 지시대로 바꿔서 잘못 쓴 것은, 네, 잘못 쓴 것만 하겠습니다. 이것도. 네, 뭐죠?
4번.
4번. 4번에 보시면, 네, 4번에 보시면 왜 중요하냐면, 부정어나 only가 문장 앞으로 이동했을 시에는 주어 동사의 위치는 바뀌는데 어떻게 바뀐다?
의문.
네, 의문문 어으로 바뀐다. 그래서 you can play가 아니라 can you play로 바뀐다.
K.
다음 그래서 4번. 보세요.